요것도 네, 굉장히 다리도 길어 보이고요.
아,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네. 야, 또 넓게 코트 개념으로 나왔네요. 캐시미어?
네, 요것도 자켓인데 네, 100% 캐시미어예요.
이거 100% 캐시미어인가요? 아, 이것도 캐시미어? 좋을 것 같아요.
네, 간편하게 그냥 바지에 입어도 되고 뭐 스커트에 입어도 되고 이 두상에 되게 잘 맞아요.
<laughs> 아, 이게 일본에서 들어온 제품이요?
그래서 네, 물건도 깔끔하고 네, 안쪽도 실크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안쪽은 실크로 돼 있고,
네, 코펜하겐 털이 펄 아이보리 색깔이라 색감이 그냥 아이보리가 아니고 약간 살짝 펄 아이보리라 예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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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커제이. 회현역 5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또 남대문 왔습니다. 남대문 들어오자마자 그냥 맛있는 냄새만 나네요. 또 꺼내고, 야, 호빵 아닙니다. 만두입니다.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앞뒤로 그냥 꽉 찼습니다. 와, 사람 많다. 수입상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5번 출구에서 계속 이렇게 직진하시면 됩니다. 남대문 수입 명품상가 입구에 와 있습니다. 남대문시장 오면 저희 어머니 생각 많이 납니다. 어머니랑 진짜 많이 왔는데 어머니가 옷가게를 한 20년 정도를 하셨어요. 그래서 어머니 생각이 정말 많이 나는 곳이에요. 캐시미어 영상 한번 올렸는데 많이들 또 좋아해 주셔가지고 또 오늘 캐시미어 사장님 만나러 왔습니다.
비가 와야 돼.
캐시미어 옷들 방송 나가고 엄청나게 많이 옷이 완판이 돼서 저희 구독자님들이 또 많이 사주셨다고 그렇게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오늘 C동 와서 또 이쁜 옷 좀 살펴볼게요. <gasps> 이야, 이것도 밍크랑 위에 옷이랑 치마까지 이렇게 돼 있는 건데 한 벌로 굉장히 이쁘네요. 그러면 캐시미어 사장님한테 한번 가보시죠. 가죽 신발도 좀 나오고 모자도 좀 나오고 새로운 모자 옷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사장님 또 오고 계시다고 하네요. 단골 손님들이라고 이렇게 많이 또 오셨네요.
유튜브에서 봤다.
아, 진짜 캐시미어 옷 이쁘게 잘 입으셨네요. 벌써 두 벌 구입하시는 거예요? <laughs> 단골 손님들 많이 오시네. 라캐시미어 사냥 마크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밍크가 또 이렇게 새로 나왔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장 스타일로 나왔네요.
이거는 변형이 안 돼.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장사라고 따라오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좋은 물건 딱 뽑으시잖아요. 48만 원. 100%요.
어머니들한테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25만
실크랑 캐시미어랑 네?
이것도 구입하신대요, 어머니? <laughs> 핑크색 좋아하시는구나.
아니, 우리 딸 주려고.
딸 주려고요? 아이고, 딸 너무 좋겠다. 생일 선물이에요?
예,
생일 선물? 딱 맞췄죠, 제가. <laughs> 어머니 현금 나오신다.
아, 정말 감사해요.
아, 정말 라캐시미어. 손님들 많이 오시네.
너무 좋죠. 여기 캐시미어예요.
예쁜데.
요거는 10만 원.
아, 이것도 목걸이에요?
네, 이렇게 캐시미어 위에다.
어, 한번 해보세요.
네.
내가 볼게.
저요?
응.
<laughs>
어, 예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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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20만 원.
아무 회색이나 까만 옷이 다 맞고.
네.
응.
이 색깔이 더 잘 나가거든요.
응.
이건 뭐 드라이 해야죠? 아니, 양털이. 싫어요. 이런 느낌이 안 나서. 네.
이거 써보세요. 써보세요. 푹, 네, 푹 써도 돼요. 네, 예뻐요. 그리고 포인트를 탁 주니까 세련됐죠. 이렇게 두껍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약간 프리미엄급이에요. 급이.
정말 색도 이쁘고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바지도 편하게 이렇게 뒤에도 주머니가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네. 주머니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엔 100% 캐시미어인가요? 아니면 100% 캐시미어예요?
네, 100%, 네, 100% 몽골 캐시미어예요.
아, 100% 몽골 캐시미어요?
네, 굉장히 부드럽고요. 촉감이.
이거는 세탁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탁은 드라이 하시는 걸 권장해 드려요.
아, 무조건 드라이.
왜냐면, 네, 자칫해서 잘못 빠시면은 위험할 수 있어서.
네. 처음부터 끝까지요?
아, 근데 처음에는 드라이 하시고 또 빨래에 자신 있다, 손빨래에 자신 있다 하시는 분은 하셔도 돼요.
처음에만 드라이 아니면 계속 드라이? 네네. 네. <laughs> 네. 네.
중성세제로 빠셨다가 눕혀갖고 이제 말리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제 자칫 불상사가 <laughs> 일어날 수 있으니까 자신 없는 분들은 드라이를 권장해 드려요, 저희는.
네. 눕혀가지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민자로 된 치마도 있고 주름 치마도 있고 그렇네요.
네. 이렇게 H 스커트로 이렇게 그냥 딱 떨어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입으시면은,
디자인 이쁘네. 네. 이거는 진짜 젊은 분들도 좋아할 것 같고 나이 있으신 분들도 좋아할 것 같고 디자인이 너무 괜찮네요.
네, 네, 이렇게 있어서, 네, 요것도, 네, 굉장히 다리도 길어 보이고요.
아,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네. 야, 또 넓게 또 이렇게 펼쳐지기도 하고 다리도 길어 보이고.
네, 네, 다리도 길어 보이고 요것도 굉장히 중량감이 두꺼워요.
아, 가죽 구두에 진짜 딱 입으면 그냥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네, 너무 예뻐요.
코트 개념으로 나왔네요. 캐시미어.
네, 요것도 자켓인데, 네, 100% 캐시미어예요.
이거 100% 캐시미어인가요? 아, 이것도 캐시미어.
네.
거기 실크가 안 들어갔네요.
네, 요거는 보카시로 이렇게 색깔을, 두 개의 색깔을 주었어요.
네. 네, 두 개 색깔.
그래가지고 굉장히 캐주얼하면서도 정장 분위기가 나요.
네. 아, 세트로 지금 이렇게 지금 돼 있네요.
네, 요것도 그냥 캐주얼하게 바지로 입으셔도 되고 스커트에다 입으셔도 되고.
네. 바지랑, 네.
여기 지금 바지 색깔은 요거 지금 하나만 있나요? 아니면 다른 것도 있나요?
요것도 있고요.
네. 다른 것도 한번 보여줄 수 있으세요?
약간, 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입으셔도 굉장히 캐시미어 분위기 같이 깔끔하고 예뻐요.
아, 정말, 정말 젊으신 분들도 너무 예쁘고 나이 있으신 분들도 너무 예쁘고.
네, 네, 네.
야, 여기는 정말 옷들이 나이대를 안 가리고 너무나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네요.
예.
이렇게 스커트로 입을 수 있는 옷들도 나와 있네요.
네, 이렇게 캐시미어 100%로 스커트로도 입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는 또 이런 색깔에다가 이렇게 입으면 굉장히 또 젊은 분들도 많이 이렇게 코디해서 구입을 하세요.
이번에 캐시미어 옷들 많이 또 입고가 됐네요.
네, 이렇게 스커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laughs> 네. 네. 코트 한번 보이는데요.
네, 이렇게 롱코트로, 네, 추울 때 이렇게 하나만 입으셔도 굉장히 깔끔하면서 한겨울 추위는 끄떡 없을 것 같아요.
네, 롱코트 보이는데 롱코트도 한번 잠깐 보여줄 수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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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정말 바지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다.
<laughs> 네. 네, 이렇게 깔끔하게 요즘에는 이렇게 트렌드가 이렇게 백화점 가보시면은 이렇게 밝은 색들이 또 유행이에요.
네. 네. 밝은 색들이요.
네.
네. 또 다른 색깔도 있어요?
네, 이런 색깔도 있어요.
이거 또 이쁘다. 똑같은 디자인 맞죠?
굉장히, 네, 색깔만 지금 다른 건데,
뒤에 있는 거랑 똑같은 디자인이고 지금 요게 조금 약간 더 진하긴 하네요.
네.
요 색깔은 어떤 색깔일까요?
요 색깔은 멜란지 컬러라고요. 브라운보다는 조금 밝아요.
아, 브라운보다는 좀 밝고요.
네, 추울 때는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모자 쓰고요. <laughs> 그렇게 쓰고 나가면 디자인이 이뻐가지고 많이들 쳐다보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지퍼 자켓이네요.
네, 요거는 이제, 네, 요거는 베이지 컬러가 있고요.
지퍼 자켓 어떤 컬러 있는지 좀 말씀해 줄 수 있으세요? 베이지 컬러,
그 다음에 브라운 컬러,
브라운 컬러,
그 다음에 카키.
카키. 카키 같은 경우에는 입으면 좀 젊어 보일 것 같아요.
네. 네, 카키는 저희 집에서도 인기가 엄청 많아요.
네. 아, 이게 카키가 제일 많아요?
예, 온라인으로도 많이 주문 주시고요.
네.
요거는 좀 젊은 분부터 연령대가 나이 드신 어르신까지 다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네. 아, 와, 이렇게 딱 입고 다니면 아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간편하게 그냥 바지에 입어도 되고, 뭐 스커트에 입어도 되고, 네, 지금 요렇게 8가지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렇게 8가지가 모자가 준비되어 있구나.
네, 네. 그래서 저희 옷하고 너무 잘 맞고, 요게,
네. 전부 다 약간 내추럴하고 파스톤 계열이다 보니까.
네, 요렇게 밝은 색깔부터 이제 색깔별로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두상에 되게 잘 맞아요.
아, 이쁘다. <laughs> 아, 이게 일본에서 들어온 제품요?
그래서, 네, 네. 물건도 깔끔하고 모가 100%라 이렇게 갖고 다니실 때도 이렇게 접어서 백 속에 딱 넣으면은 구김도 없고 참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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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제가 쓴 거는 아이보리 색깔이고요.
네.
그 다음에 옅은 베이지, 네, 요건 멜란지, 브라운, 요거는 약간 초록빛 나는 색인데 그린, 예, 연회색, 예, 중간 회색, 네, 진회색 요렇게까지.
베이지, 멜란, 브라운. 네. 약간 그린. 네, 그린 계열이네. 회색. 네. 진회색. 네. 네.
요런 티보다는 약간 두께감이 있어요.
네. 두께감 있게.
네. 그래서 어디 밍크 조끼 뭐 그런 데다도 안에 받쳐서 입기 좋게 이렇게 반목을 했어요.
네. 네. 네.
반목을 하고 약간 조끼 입으실 때는 추울 때는 이렇게 좀 약간 두꺼운 티가 다들 필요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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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두꺼운 거에다 이렇게 입으시면은 네, 실크가 들어있기 때문에 바람이 안 통하거든요.
아, 완벽하네요. 네.
충분히 따뜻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셔도.
라캐시미어는 하나만 살 수가 없는 것 같아.
네, 이렇게 하시고 또 세트 있는데.
<laughs> 세트로 사야 될 것 같아, 맨날. <laughs> 또 바지가 또 필요하잖아.
<laughs> 네.
<laughs> 아이고, 여기는 진짜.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하면 세트예요.
네, 아이고, 좀. 야, 진짜 끝판왕이다, 끝판왕.
네, 이렇게 다, 네, 고르실 수 있어요.
치마까지 이렇게 해서. 네, 완전히 끝판왕으로 들고 나오셨네.
오시면은. 네.
하나만 살 수가 없습니다.
네, 위아래 이제 색깔 맞게 사실 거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사시면 되고.
이야, 정말 부모님이나 사랑하는 여자친구, 그리고 좋은 분들한테 꼭 선물을 해주고 싶은 옷입니다.
네. 이제 밋밋한 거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네, 색깔이 너무 예뻐요.
네. 아, 이것도 괜찮다.
이게 약간 도브 그레이라고 명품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들이거든요.
네.
이 색상이.
네네.
그래서 굉장히 입으면 색깔이 그레이도 아니고 약간 비둘기 색빛이 나서 네, 약간 고급스러워요.
네. 네. 붉은색. 네. 고급스러운 느낌.
네, 네,
이게 남자가 여자들도 볼 때 이뻐야 되는데 남자들이 딱 봤을 때 딱 끌리는 옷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게 진짜 여자들이 입을 때도 이쁜 옷들이거든요.
네, 제가,
남자들이 오, 이 옷은 진짜 이쁘다 이렇게 느끼는 옷들이 있어요.
네,
근데 사장님들이 갖고 계신 옷들이 남자들이 딱 봐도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옷.
네, 아, 네, 네.
이왕 돈 쓰는 거 내가 만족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딱 알아줄 수 있는 옷들, 그런 옷들을 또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신경 쓰는 부분도 디테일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같은 옷을 입어도.
네.
근데 요거는 그 꽈배기 케이블을 이런 조직감이 좀 약간 저도 되게 신경 썼거든요.
네. 네.
입체감 있게, 그러니까 이런 케이블 하나를 보더라도 그러니까 다른 하이엔드 브랜드랑 지지 않을 자신 있게 이렇게 다 디테일을 신경을 쓴 거거든요.
네. 네. 이 옷들 같은 경우에는 사장님이 직접 몽골 가셔가지고 직수입으로 갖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몽골 디자인은 아닌 거예요.
네.
저희가 이태리 디자인과 요즘 한국 분들도 너무 디자인을 잘하시기 때문에 한국 디자인하고 다 접목을 시킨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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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목시킨, 네.
네, 그러니까 몽골에서만 원사를 100% 쓰는 거지 이 디자인 자체는 이태리 디자인과 한국 디자인과 네, 다 맞게.
네. 디자인을 따로 두고. 아마 몽골에서만 디자인을 했었으면 우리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안 맞아요.
그게 이태리까지 같이 들어가니까 좀 더 고급스럽게 느낌을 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요거는 도브 그레이 색깔이고요.
네. 네.
지금 보여드렸던.
네.
그 다음에 요거는 melange 색깔.
네.
요거는 브라운 색깔.
브라운 색깔.
네, 요거는 멜란지 색깔이라고 좀 얼굴이 환하게 보여요.
아, 이것도 이쁘다.
요게 이렇게 딱 입었을 때는 좀 화사하게 보여요, 얼굴이.
네. 아, 화사하게요?
네, 화사한 것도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랬을 때 요런 거에다가 요렇게 좀 밝은 색깔.
이렇게 바지로?
네, 네.
아, 밝은 색으로? 네.
아, 요거는 이제 조직 자체가 와플 모양이라서 제가 이름을 와플 자켓이라고 지었거든요.
네. 아, 사람, 네.
판초 느낌으로 입었을 때 이렇게 위에 단추만 달려있고 밑에는 편한 스타일이에요, 그냥.
아, 네. 아, 밑에는요?
네.
옆에 마감은 또 이렇게 확실하게 좀 돼 있고, 색깔은요?
네, 마감은 확실하게 되어 있고요. 색깔은 dove gray, 여기
네, dove gray, 브라운, 베이지 이렇게 갖고 계시는구나.
베이지. 네. 네. 요거는 후드 집업이고요.
네. 네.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네.
이제 후드 요런 거는 하나하나 살짝 가지고 다니셔도 부담 없이 추우실 때 이제 살짝 걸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네. 네.
요거는 살짝 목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조직감 있게 후드는 약간, 네, 달려 있고요.
네. 뒤에 모자가 달려있고, 네.
이렇게 디테일은 요 지퍼를 악어 가죽으로 했어요.
네. 아가 가죽이에요? 안 그래도 지금 가죽이냐고 제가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laughs> 네, 악어 가죽으로 했고요.
네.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있어서 누구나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걸치셔서 코트 안에도 입으셔도 핑크 있고요.
네. 아, 핑크가 또, 네, 핑크 있네.
네, 핑크 있고요.
<laughs> 네.
아이보리, 네이비.
아이보리. 네이비도 있어요?
네, 네이비 색깔도 이렇게 회색 바지랑 입으면 굉장히 예뻐요.
네. 반바지 개념으로.
<laughs> 네, 네, 반바지랑 입어도 되고 긴 바지랑 입어도 되고.
네, 요렇게. 네. 네. 블랙도 있어요?
네.
블랙도 있네. 층이고.
저희가 지금 온라인으로도 계속 하루에 계속 주문이 들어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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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멀리 제주도에서 사시는 분들도 다 온라인으로 주문을 주시고요.
네. 네.
레이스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약간 구멍이 있네요.
네네. 그래서 포인트가 돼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네. 네.
요거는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사이즈거든요.
네.
사이즈가. 이렇게 하시면 이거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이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아, 굉장히요?
네.
이렇게 구멍도 돼 있고 굉장히 부드럽네요.
네. 네. 입었을 때 제가 이제 리뷰를 보니까 이거를 받으시고 다 리뷰를 그렇게 쓰셨더라고요.
네.
저 다른 데서 산 거랑 너무 달라요.
느낌이, 질이, 네.
네. 다른 데서 산 거는 좀 속았나 봐요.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네.
이 느낌 자체가 정말 알러지나 민감하셔도 그냥 기본적으로.
아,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사이즈예요, 숄로.
아, 진짜 그거 하나면 딱 되네.
네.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제 좀 우아한 거 찾으시고 싶을 때는 요거 찾으시더라고요.
네. 아, 이게 지금 약간 이렇게 삼각형 형식으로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지금 삼각형 형식으로. 그게 좀 많이 특이한 것 같아요.
네, 요거는 그냥 다른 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막 모양을 내거나 이러시지 않아도 그냥 툭 걸치면은, 네.
네. 하고 나가면 눈에 띌 것 같아. 네.
이게 조직감이 있어서 하나 해도 정말 예뻐요.
네.
네.
여기 지금 팔린 거죠?
네네.
네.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남자분들도 하실 수 있는 스카프거든요.
네. 진짜요?
네.
드디어 남자 거 나옵니까?
네. 이렇게 남자분들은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단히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이렇게 넣어서. 그러면 이게 그냥 기본으로 하실 수 있는 사이즈인데, 네, 요거는 남자분들이 많이 사러 오세요. 그래서 남자분들 위한 준비인데, 차콜, 요거 브라운, 블랙, 이렇게 남자분들이 하시는 사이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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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부터는 이제 큰 사이즈예요.
네. 큰 사이즈. 사이즈가 크네요.
네, 사이즈가 커도 약간 디테일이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가지고 두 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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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 보기에도 지금 코트에다가도 지금 길게 해도 저는 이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하나 하시면, 네, 이렇게.
네, 길게 해도.
네, 모양이 요것도 길게 하셔도, 네, 네, 네,
네, 길게 해도 이쁠 것 같아. 지금 코트에. 요거 지금 이제 잘 나가겠다. 박음질 같은 경우에도 잘 돼 있고, 또 주머니 부분도 이렇게, 네, 마감이 잘 돼 있네.
네, 안까지, 네,
지금 보시면요, 여러분, 여기 주머니에도 지금 이렇게 마무리가 돼 있어요. 같은 면이 아니고요.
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다 돼 있고, 안쪽에도 다.
네, 안쪽에도 안인지 밖인지 모르게 이렇게 마감 처리가 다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이렇게 100% 캐시미어다.
100% 캐시미어 상표 이렇게 다루셨고, 이렇게 지금, 네.
네, 네, 라캐시미어, 그 다음에 생산지는 몽골리안, 이렇게.
몽골리안.
네.
네. 지금 이 자켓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색깔별로 있나요?
네, 요게 지금 요건데 아까 보여드렸던 요 카키랑 요거는 같은 거예요.
네. 네.
요거 스타일 디자인 자체가 카키랑 같고, 네, 요거 간절기에 지금 이제 막 쌀쌀해지면은 걸치기 좋거든요.
약간 정장 스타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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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랑 또 이렇게 딱 갖다 대니까 느낌이 또 완전 다르고 더 이뻐 보입니다.
네, 요렇게 입으시면 요거는 이렇게 스카프가 안쪽에 달려 있어요.
네. 자켓 하나만 볼 때는, 오? 이거는 이렇게 달려있네.
네, 그래서 진짜 면티에다가 그냥 입으셔도 굉장히, 네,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목도리가 아니라. 네네. 면티. 그냥 반팔티 하나만 딱 입으면 되겠다, 지금.
네, 그냥 하나 입으셔도 이제 그냥 캐주얼하게,
네. 네. 자켓 같은 경우에는 또 안쪽까지 이렇게 또 색깔이 틀리네요.
네, 이렇게 색깔이, 네, 스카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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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두 가지 색깔, 요거보다 좀 진한 색깔, 그리고 지금 요거 좀 연한 색깔, 이렇게 지금 갖고 있습니다. 밍크입니다. 밍크 오늘 네 가지 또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지도 괜찮고 치마도 괜찮고 워커제이 영상 라캐시미어 방송 나가고요. 대부분 밍크가 품절이 됐는데 신상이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신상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검은색도 나왔으니까 검은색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레이빛이 나가지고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그레이요? 네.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지니까 이제 색깔이 이런 것들이 세련돼 보이고 좀, 예, 예쁘고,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탈부착.
네. 네, 너무 이뻐요. 네. 네.
네, 안쪽도 실크로 되어 있고요.
네, 안쪽은 실크로 되어 있고,
네, 코펜하겐 털이다 이런 설명이 되어 있어요.
네네. 뒤까지 아주 너무 이쁩니다.
네.
네, 뒤까지.
1편에서도 모자를 이렇게 썼었거든요.
네. <laughs> 모자 한번 쓰시고, 뒤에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똑같이 쓰고. 네.
네. 뒷부분도 너무 이쁘고, 바지까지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사장님 지금 입으신 바지도, 사장님 지금 입으신 바지도 사장님이 직접 제작하신 거죠?
네. 네.
그때 설명 주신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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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보리 밍크도 보이는데, 여기 좀 최근에 나온 신상이죠?
네. 네, 여기 신상인데요.
네.
약간 요거는 이렇게 잘라진 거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통 밍크로 해가지고 이것도 간단히
네. 네. 아, 통밍크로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또 털이 펄 아이보리 색깔이라 색감이 그냥 아이보리가 아니고 약간 살짝 펄 아이보리라 예뻐요.
네. 네. 네.
네, 어디다 매치하셔도 그냥 색깔이 예쁘게 이렇게 해서 네, 네, 네.
네. 아, 정말 딱 선물해주고 싶은 그런 밍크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
요거는 체형이 약간
네. 네. 약간 좀 통통하신 분들.
네, 네.
<laughs>
그런 분들이 많이 사시고요. 요것도 재밌게 되어 있어요.
네.
이것도 색깔이 약간, 네, 청색빛 나면서 앞에는 이게 블랙이 아니고 그레이색이에요.
청색? 네. 네. 아, 그레이색.
지색.
네.
네, 그래서 색깔 배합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네.
요것도 똑같이 코펜하겐 털이고요.
네.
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요것도 뭐 체형이 퉁퉁하신 분들 아니셔도 약간 색깔 있는 거 원하시다 하시면은 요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코펜하겐 털. 네. 네. 네.
왜냐면 재미있게 뒤에는 다른 색깔이고 앞에도 그렇고.
이거는 진짜 가볍게 많이 입고 다니시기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또 너무 좋은 옷 사장님 때문에 많이 또 구경하고 있고요. 구독자님들 중에 오늘 소개시켜드린 액세서리, 모자, 그리고 목도리, 옷들, 그리고 이제 겨울에 날씨 굉장히 춥대요, 올해가. 또 여기 캐시미어 옷으로 따뜻하게 입으실 분들은 사장님하고 또 상담하셔가지고 또 좋은 옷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남대문시장 C동 명품관 지하 111호입니다. 라캐시미어고요. 010-3142-4244 4244번입니다. 오늘 사장님 오늘 또 옷 구경시켜 주셔서 또 이렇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구독자님들 또 전화 오시면 친절하게 또 깨끗하게 깔끔하게 옷 잘 골라서 또 택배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네, <laughs> 그러면 또 다음에 또 봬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